무기력증, 억지로 말고 이렇게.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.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력감에 빠져본 적 있으시죠? 일어나야 해. 억지로 다그쳐봐도 몸은 천근만근일 거예요. 사실 이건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. 우리 뇌는 거창한 목표에 본능적으로 저항감을 느껴요. 운동 일 시간, 책 오십 페이지 읽기 같은 큰 계획은 시작하기도 전에 우리를 지치게 만들죠. 그래서 뇌를 살살 달래는 작은 스위치가 필요합니다. 그 스위치는 바로 이 분 규칙이에요. 헬스장에 가는 대신 운동복으로 갈아입기만 해보세요. 대청소를 하는 대신 책상 위 물건 하나만 제자리에 놓는 거죠. 딱 이 분이면 충분해요. 일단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면 우리 뇌는 관성의 법칙에 따라 다음 행동을 할 준비를 해요. 운동복을 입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 하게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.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셈이에요. 여기에 환경 설계를 더하면 효과는 두 배가 돼요. 잠들기 전 내일 아침에 읽을 책을 책상 위에 미리 펴두세요. 눈에 보이면 행동으로 옮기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. 무기력증은 더 이상 의지력 싸움이 아니에요. 나를 억지로 채찍질하지 말고 아주 작은 성공을 선물하며 뇌를 칭찬해주세요. 오늘 당신의 이 분은 무엇인가요?